파릇파릇, 새싹들도 푸릇푸릇, 멋진 나무들도 기다리던 봄이 왔어요. 봄이 오자 겨울 내내 아무도 오지 않았던 넓은 들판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아휴, 큰일 날 뻔했어. 내가 너무 작아서 여기 있는지 몰랐나 봐. 나도 어서 커다란 나무가 되고 싶어. 저는 언제 커다란 나무가 될 수 있어요?
너도 곧 커다란 나무가 될 거란다.
저는 햇빛도 많이 받고 빗물도 엄청 많이 먹었는데도 아주 조금밖에 크지 않았어요. 도대체 저는 언제 커다란 나무가 될 수 있어요?
아, 오늘은 저기 큰 나뭇가지를 가볼까?
저기는 너무 높지 않을까?
그런가? 그럼 누가 제일 높이 뛰어서 나뭇가지에 닿는지 볼까?
좋아, 좋아.
우와, 정말 재미있겠다. 나는 언제 저렇게 크고 튼튼한 가지를 가질 수 있을까? 지금 내가 가진 가지는 누가 살짝 건들기만 해도 부러질 것 같아. 그래서 아이들이 나한테는 오지 않나 봐. 저는 언제 그렇게 튼튼한 나뭇가지를 가질 수 있어요?
큰 나무는 아기 나무를 보며 미소를 지을 뿐 아무 말도 없었어요. 그러자 심통이 난 아기 나무가 말했어요.
칫! 내가 너무 작아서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나 봐. 나도 어서 자라서 커다란 나무가 되고 싶어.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햇볕이 쨍쨍, 비가 주룩주룩 쏟아지는 여름이 지나고 어느새 시원한 가을이 왔어요. 어디선가 향기롭고 달콤한 냄새가 났어요.
우와, 여기 좀 봐.
진짜 큰 열매다.
이야, 맛있겠다. 우리 한번 먹어볼까?
좋아, 좋아.
아, 향긋하고 달콤한 냄새. 나도 저렇게 커다랗고 맛있는 열매를 많이 맺고 싶어. 그런데 나는 아직 잎사귀도 많지 않은 걸. 그래서 동물 친구들도 아이들도 나한테 오지 않나 봐. 저는 언제 그렇게 맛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너도 곧 그렇게 될 거란다. 그런데 아기 나무야, 너는 왜 그렇게 빨리 크고 싶니?
그거야? 제가 빨리 커서 큰 나무가 되면 모두들 내가 얼마나 멋진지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모두 나에게 놀러 올 거예요. 동물 친구들도 아이들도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내 튼튼한 나뭇가지를 타고 싶어서, 내 맛있는 열매를 먹고 싶어서, 그리고 내 커다란 그늘 밑에서 쉬고 싶어서 말이에요. 그러면 모두 나를 좋아하겠죠? 저도 사랑받고 싶어요. 지금은 내가 너무 작아서 여기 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기나무가 말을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나무들 앞을 지나갔어요. 사람들이 들판에 앉아 누군가의 이야기를 열심히 듣고 있어요.
잘 보이지가 않아. 너희는 잘 보여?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도 안 들려.
그럼 우리 앞으로 가볼까?
그러자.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그래, 내가 준비 땅 할게.
좋아, 좋아. 달리기는 내가 제일 빨라.
그렇게 뛰다가는 여기 사람들과 부딪혀서 다친단다.
그리고 지금은 조용히 해야 해. 지금 말씀을 전하시는 중인데 이렇게 떠들면 어떡하니?
어서 저기 뒤에 가서 놀아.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아기나무는 저분이 누구신지 궁금해졌어요.
어? 저분은 누구세요?
바로 예수님이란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요? 그런데 왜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건 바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고요? 하지만 저는 아직 어려서 크고 튼튼한 나뭇가지가 없는걸요. 맛있고 달콤한 열매도 없고요. 그리고 커다란 그늘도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시겠어요? 아마 제가 여기 있는지도 모르실걸요?
과연 그럴까? 예수님이 안고 계신 아이들을 보렴. 아이들이 어려서 어른들처럼 조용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예수님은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단다. 그러니 아기나무야, 내가 어떤 모습이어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어서 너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란다. 너는 너이기 때문에 사랑받는 거란다. 지금 내 모습 그대로 말이야.
지금 내 모습 그대로요?
아기나무는 무슨 말인지 잘 알 수는 없었지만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들판 사이를 지나 다시 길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아기나무 앞에 멈추시는 게 아니겠어요?
사랑한다, 아기나무야. 축복한다, 아기나무야.
감사해요, 예수님.
이제 아기나무는 큰 나무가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요. 예수님이 아기나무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으니까요. 친구들, 예수님은 아기나무를 사랑하셨듯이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어린이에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